철도도 없고 모서리 없는 국기, 열세 가지의 요리가 나오는 결혼식, 그리고 살아있는 여신까지 상상조차 못했던 가장 독특한 나라 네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네팔의 열다섯 가지 가장 놀라운 비밀을 함께 알아봅시다. 네팔, 음식이 문화를 숨쉬게 하는 곳. 네팔 요리는 단순히 인도와 티베트라는 두 가지 주요 요리 전통이 융합된 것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 나라가 지닌 풍부한 민족적, 종교적 다양성을 생생하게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가장 상징적인 요리 중 하나는 달바타, 달팟입니다. 쪄낸 쌀밥과 렌틸 콩수프가 기본으로 볶은 채소, 카레, 아차르, 피클, 그리고 때로는 닭고기나 양고기가 곁들여집니다. 이 요리는 단순히 인기 있는 음식일 뿐 아니라 네팔의 험난한 고지대에 사는 사람들, 농부에서 산악인까지 에게는 주요한 연료입니다. 또 다른 사랑받는 요리는 모모, 모모입니다. 고기나 채소를 넣어 찌거나 튀긴 만두로 원래는 티베트 요리에 뿌리를 두고 있지만 네팔식으로 향신료와 허브가 더해져 그들만의 독특한 풍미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노점에서 전통적인 토기, 컵에 담아 판매되는 시원하고 톡 쏘는 라시, 라시 또 잊을 수 없습니다. 발효된 물소, 물소 우유로 만든 이 음료는 고소하면서도 프로바이오틱 효과가 있어 건강과 자연과의 조화를 중시하는 네팔인의 식철학을 잘 보여줍니다. 네팔의 모든 요리는 단순한 영양 공급 그 이상입니다. 그것은 기후, 신념, 그리고 지속, 지속 가능한 삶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미식 관광이 점점 더 인기를 얻고 있는 지금, 네팔은 소박하면서도 매력적이고 진정성 있으며 문화적으로 풍부한 여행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바로 이런 단순하면서도 푸짐한 한 끼 식사에서 시작됩니다. 네팔 음식은 단순히 맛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산과 전통, 그리고 삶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네팔, 자연 속에서 즐기는 미니멀리스트 라이프스타일. 대도시에서 생활비가 점점 더 부담스러워지는 세상에서 네팔은 단순하지만 만족스러운 삶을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인 안식처로 돋보입니다. 한 달에 단 오백에서 칠백 가로 정도면 카트만두나 포카라 같은 도시에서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으며 이곳들은 현대적인 편리함과 숨 막힐 듯 아름다운 자연에 가까움을 모두 제공합니다.
원룸 아파트는 월 삼천삼백 정도로 임대할 수 있으며 전기, 수도, 인터넷, 가스와 같은 필수 생활비는 추가로 약간의 비용만 더하면 됩니다. 현지 식사는 한 접시에 약 삼백육십 정도이며 신선하고 건강하며 다양한 선택지가 있습니다. 더 흥미로운 점은 네팔의 식재료 대부분이 유기농으로 재배되고 현지에서 조달되며 많은 선진국들이 이제 막 도입하려는 농장에서 식탁까지의 라이프스타일을 이미 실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기본적인 의료 서비스와 치과 진료는 매우 저렴하며 헬스장과 요가 스튜디오는 월 삼십 정도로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과소비와 도시 과잉으로 점점 더 피로해지는 세상에서 네팔은 평화로운 안식처를 제공합니다. 사람들이 자연과 다시 연결되고 물질적인 스트레스를 내려놓으며 삶을 진정으로 경험하기 위해 속도를 늦출 수 있는 곳입니다. 네팔, 영성과 장엄한 자연이 만나는 곳. 만약 여러분이 영적인 깊이와 자연의 장관이 어우러지는 여행지를 찾고 있다면 네팔이 바로 그 드문 교차점입니다. 고대 수도인 카트만두는 단순한 정치 중심지가 아니라 반경 십오 킬로미터 이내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 일억 곳이나 모여있는 살아있는 박물관입니다. 전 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놀라운 집중도입니다. 네팔에서 가장 신성한 시바 사원인 파슈파티나트 사원, 인도의 갠지스 강처럼 숭배받는 바그마티 강, 세계에서 가장 큰 불교 사찰 중 하나인 보우더나트 스투파 등은 네팔 문화에 깊이 뿌리내린 영성을 드러냅니다. 한편 안나푸르나 산맥 기슭에 자리 잡은 포카라는 또 다른 그림 같은 풍경을 선사합니다. 평화롭고 고요하며 푸릅니다. 산속에 자리한 아홉 개의 담수호는 보트 타기, 석양 감상 또는 고요한 호숫가에서 명상하기를 좋아하는 이들에게 완벽한 장소입니다. 네팔은 단순히 고대 사원이나 경치 좋은 풍경만이 아닙니다. 개인적인 재충전을 위한 공간이기도 합니다. 순례자와 여행자들 모두 이곳을 찾아 축복을 구할 뿐만 아니라 치유하고 재충전하며 자신 안의 가장 깊은 층을 탐험합니다. 영적 여행과 자기 발견이 트렌드가 된 이 시대에 네팔은 여전히 고요함과 새로움의 성소로서 자리를 확고히 합니다. 네팔은 단순히 눈길을 사로잡는 풍경을 넘어 여러분의 마음이 마감 기한에서 벗어나 평화 속으로 접속하게 도와줍니다. 자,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고요한 호숫가에서 재충전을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고대 사원을 거닐며 영적 탐험을 하시겠습니까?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은 고요한 명상팀인가요? 아니면 영적 탐험가 팀인가요? 카트만두, 네팔의 역사적 심장부.
카트만두 계곡 안에 자리하고 웅장한 산들로 둘러싸인 카트만두는 네팔의 행정 및 정치 수도일 뿐만 아니라 나라의 문화적이고 영적인 심장부입니다. 이천 년 이상의 역사를 지닌 이 고대 도시는 인도 중국 문명의 교차로로서 그 건축 양식과 의식, 깊이 뿌리내린 영적 삶 속에서 그 모습이 뚜렷이 드러납니다. 고대 왕권의 중심지였던 두르바르 광장과 수백 마리의 원숭이들이 자유롭게 돌아다녀 몽키 템플이라는 애칭으로 불리는 유명한 불교 사찰 스와얌부나트 등은 이어 이 지역 신앙의 지속성을 생생하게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카트만두를 진정으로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힌두교와 불교가 조화를 이루며 공존하는 모습입니다. 이 두 종교는 네팔 정신을 형성하는 주요 요소입니다. 골목골목마다, 낡은 사원마다, 정원 한쪽 구석에 숨겨진 풍화된 조각상마다 살아 숨쉬는 동화 같은 이야기가 속삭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멜이 있습니다. 기념품 가게, 예술적인 카페, 그리고 길거리에서 펼쳐지는 라이브 음악으로 가득한 활기찬 관광 지구입니다. 타멜은 단순히 방문객을 위한 공간이 아니라 고대와 현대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도시의 일상적인 리듬을 형성하는 생동감 넘치는 실타래입니다. 네팔, 사계절 내내 울려 퍼지는 축제의 교향곡. 여행자들이 네팔로 계속해서 돌아오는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끝없이 이어지는 축제의 리듬입니다. 일 년 내내 눈 덮인 산에서 푸르른 계곡까지 네팔 사람들은 종교, 수확 주기, 그리고 오래된 전통에 얽힌 축제들을 기념합니다. 가장 독특한 축제 중 하나는 포카라에서 열리는 국제 열기구 축제입니다. 하늘이 다채로운 스물다섯 개의 열기구로 가득 차며 장엄한 산악 배경 위로 떠오르는 장관이 펼쳐집니다. 단순한 시각적 즐거움을 넘어 이 행사는 세계를 향한 네팔의 다채로운 초대장이 되어 열린 하늘과 열린 마음을 체험하도록 권합니다. 봄에 방문하면 여러분은 홀리, 세계 축제에 휩싸이게 될 것입니다. 이날에는 색가루 구름 속에서 사회적 경계가 사라지고 거리마다 음악과 춤, 웃음, 그리고 나누는 기쁨으로 가득 찹니다. 관용과 통합, 그리고 순수한 환희를 생생하게 기념하는 축제입니다. 각 축제마다 고유한 풍미가 있지만 모두가 공동체 정신, 과거에 대한 경외, 그리고 현재의 기쁨이라는 핵심 정신을 공유합니다. 네팔에서 축제는 단순한 기념 행사가 아니라 세대를 거쳐 신성한 리듬처럼 이어져 내려오는 살아 숨쉬는 문화의 숨결입니다. 카트만두, 감성을 담은 사진작가들의 천국.
씨엔엔이 선정한 세계 십 대 사진 강좌 중 하나로 꼽히는 카트만두는 첨단 스튜디오나 최첨단 장비로 유명하지 않습니다. 카메라 렌즈를 통해 영혼을 움직이는 날것의 자연미로 알려져 있습니다. 완벽한 자연 채광, 안개에 쌓인 상암 마을, 세월의 흔적이 깃든 고대 사원, 그리고 따뜻한 미소를 머금은 현지인들. 카트만두는 사진작가들을 위한 야외 갤러리가 됩니다. 이곳에서 찍는 모든 사진은 단순한 이미지가 아니라 역사와 영성, 그리고 일상생활의 이야기가 됩니다. 조용한 산길을 따라가는 야크들이나 색과 향신료로 가득한 활기찬 아침 시장을 촬영하면서 여러분은 예술이 무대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진정성 있는 배경과 경청하는 마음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영적이고 문화적인 깊이가 담긴 창의적인 경험을 찾는 이들에게 카트만두에서의 사진 강좌는 단순히 기술을 연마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을 변화시켜 줄 것입니다. 아름다움은 가장 소박한 순간들 속에 숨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루클라 공항, 에베레스트로 가는 절벽 위의 관문. 두바이의 미래형 활주로나 싱가포르의 완벽한 기술을 잊으세요. 네팔의 룩라 공항에서는 조종사들이 이착륙할 때마다 돈을 멈춥니다. 험준한 히말라야 산맥 해발 이천삼백 미터 높이에 자리한 룩라는 전 세계 어느 공항과도 다릅니다. 단 오 점 육 육 길이의 활주로와 극적인 십오 기온 경사로 인해 착륙할 때마다 중력과 자연을 거스르는 경주가 펼쳐집니다. 룩라를 악명 높게 만드는 것은 짧은 활주로만이 아닙니다. 희박한 공기, 갑작스러운 바람 변화, 짙은 안개로 인해 시야가 거의 제로에 가까워집니다. 자동 조종이나 착륙 유도 시스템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곳에서는 오직 조종사의 실력만이 전부입니다. 위험에도 불구하고 룩라는 매년 수천 명의 모험가들이 찾는 에베레스트의 주요 관문입니다. 단순한 활주로가 아니라 하늘과 그 앞에 놓인 길 위에서 용기를 시험하는 시험장이 됩니다. 마차푸차레, 시바신의 손길이 닿지 않는 산. 많은 히말라야 산봉우리들이 국제 등반가들의 목표가 되었지만 마차푸차레, Fishtail Mountain이라고도 불리는 이 산은 여전히 신비와 경외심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해발 거의 칠천 미터에 이르는 이 산의 상징적인 쌍봉 정상은 물고기의 꼬리를 닮은 모습으로 처음 보는 순간부터 경외심을 불러일으키는 자연의 경이입니다. 하지만 누구나 이 정상에 발을 디딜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네팔 정부는 기술적인 이유가 아니라 이 산의 영적인 신성함을 지키기 위해 오래전부터 마차푸차레 등반을 금지해 왔습니다. 힌두교 신앙에 따르면 이 산은 파괴와 재생의 신 시바가 거주하는 곳으로 네팔 영적 생활의 중심적인 존재입니다. 마차푸차레의 보호는 자연이 빠르게 상품화되고 있는 세상 속에서 대담한 문화적 선언으로 자리합니다. 많은 본구리들이 끝없는 원정으로 달아가는 동안 마차푸차레는 여전히 손길이 닿지 않은 채 남아있으며 신성한 존재와 자연에 대한 존중의 상징으로 남아있습니다. 네팔, 남성이 여성보다 오래 사는 드문 나라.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여성이 남성보다 오래 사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네팔은 드문 예외입니다. 이곳에서 남성의 평균 기대 수명은 칠십일 점 팔 세로 여성의 칠십일 점 이 세보다 깁니다. 비록 차이는 작지만 이 히말라야 국가만의 독특한 생활 방식과 환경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특히 산악 지역에서는 네팔 남성들이 단순하고 스트레스가 적은 삶을 살며 농사나 가축 방목 또는 트레킹과 같은 규칙적인 신체 활동을 합니다. 맑은 공기, 낮은 오염 수준, 콩류와 채소, 채소 가공식품이 풍부한 식단 또한 건강 증진에 기여합니다. 더 나아가 네팔의 도시 및 지방 중심지에서 의료 접근성이 확대되면서 종종 더 높은 위험에 노출되는 남성들도 이제 조기 의료 개입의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네팔은 단순히 문화와 경관에서만 예상을 뛰어넘는 것이 아닙니다. 전 세계 건강 기준까지 새롭게 정의하며 장수란 단순히 현대의학의 문제가 아니라 자연과 공동체와의 조화로운 삶에 달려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팔십사 가지 요리의 결혼식 만찬, 뉴아르족의 미식 교향곡. 네팔, 특히 뉴아르 공동체에서는 결혼식이 단순히 두 사람의 결합이 아닙니다. 풍요, 공동체, 그리고 수세기에 걸친 요리 유한, 유산을 기념하는 신성한 문화의식입니다. 이 결혼식의 중심에는 전설적인 열네 가지 요리 만찬이 있습니다. 이 숫자는 상징적인 의미로 가득 차 있습니다. 숫자 팔십사는 임의로 선택된 것이 아닙니다. 힌두교와 불교 철학에서 팔십사천 개의 깨달음의 길을 상징하며 인생의 완전함과 풍요로움을 나타냅니다. 전차의 요리부터 메인 요리, 디저트까지 각 요리는 역사와 영성, 그리고 미식에 대한 헌신의 맛있는 장으로 이어집니다.
특히 눈에 띄는 디저트가 있습니다. 요마리, 자가리와 검은깨로 속을 채운 물고기 모양의 찐 만두입니다. 부드럽고 향기롭고 달콤한 요마리는 특별한 날에만 만들어지며 결혼식에서는 기쁨과 다산, 그리고 결합을 상징합니다. 미니멀리즘이 대세인 세상 속에서도 뉴아르 결혼식 만찬은 당당히 그 흐름에 맞서며 다채롭고 공동체적인 전통을 보존합니다. 여기서 각 요리는 단순한 식사가 아니라 축복이며 의식이며 추억입니다. 네 가지 요리의 만찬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닙니다. 유산을 음미하고 문화를 축하하며 그리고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요리를 먹었는지 되새기게 합니다. 자, 여러분이 이런, 이런 만찬에 초대받았다면 어디서 시작하시겠습니까? 전차의 요리, 메인 요리 아니면 요마리 디저트? 댓글로 빠, 빨리 알려주세요. 자리가 모두 찰 수도 있으니까요. 잊지 마세요. 여러분을 기다리는 칠십사 가지 요리가 있습니다. 말하지 않는 몸짓, 네팔만의 독특한 사회적 예절. 네팔은 남성과 여성 간의 공공장소에서의 행동 규범을 여전히 전통적으로 유지하는 몇 안 되는 아시아 국가 중 하나입니다. 부부 사이일지라도 포옹, 키스, 손잡기와 같은 공개적인 애정 표현은 일반적으로 부적절하다고 여겨집니다. 하지만 외국인 방문객들을 종종 놀라게 하는 광경이 있습니다. 네팔 남성들이 서로 손을 잡거나 어깨동무를 하거나 함께 걷거나 대화를 나누며 머리를 맞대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어떤 것도 로맨틱한 의미를 지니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런 행동은 우정, 신뢰, 그리고 감정적 친밀감을 표현하는 것으로 남아시아 사회, 특히 네팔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비언어적 친밀함의 언어입니다. 이러한 문화적 대비는 깊은 진실을 드러냅니다. 진정한 연결은 요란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서양에서는 감정을 외적으로 표현하는 경향이 있지만 네팔 사람들은 조용하고 내면적인 몸짓을 통해 애정을 나타냅니다. 미묘하면서도 깊이 있는 삶의 방식입니다. 네팔, 철도가 없는, 없는 버스의 왕국. 고속열차와 지하철 노선이 현대 도시개발의 상징이 된 시대에 네팔은 흥미로운 대조를 이룹니다. 공식적인 철도 시스템이 없는 나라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네팔의 교통이 지루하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네팔의 교통은 활기차고 예술적이며 매우 개인적인 버스를 중심으로 살아 움직입니다. 네팔의 대중버스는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니라 달리는 예술 작품입니다. 종교적 상징, 수작업으로 그려진 디자인, 반짝이는 엘이디 조명, 그리고 음악이 울려 퍼지는 스피커로 장식된 각 버스는 다채롭고 몰입감 있는 승차 경험을 선사합니다.
단순한 탈것을 넘어 각 버스는 운전자의 개성과 영적 신념, 도로의 신들에게 바치는 존경을 반영합니다. 네팔에서 버스를 타는 것은 문화적 여정입니다. 산길과 시골 풍경을 지나며 이 나라의 다양성, 에너지, 그리고 영적 흐름을 드러냅니다. 철도가 없는 대신 버스는 네팔 공공생활과 문화의 심장 박동이 됩니다. 쿠마리, 인간 세상에 존재하는 살아있는 여신. 대부분의 나라들이 종교를 신성하지만 상징적으로 여기는 반면 네팔에는 정말로 놀라운 전통이 존재합니다. 살아있는 여신에 대한 믿음입니다. 쿠마리로 알려진 이 소녀는 뉴아르 공동체 출신으로 신체적 완벽함, 영성, 그리고 성격 등 엄격한 기준에 따라 신중히 선택됩니다. 그녀는 옛 네팔 왕국을 수호하는 여신 탈레주의 현세적 화신으로 여, 여겨집니다. 선정된 후 쿠마리는 가족을 떠나 카트만두 두르바르 광장의 중심에 있는 역사적인 궁전 쿠마리가르에 거주하게 됩니다. 그 순간부터 그녀는 반신적 삶을 살게 됩니다. 학교에 다니지 않고 영적 교사들에게 교육을 받으며 매일 오전 아홉 시와 오후 네 시에 신전 창문을 통해 대중에게 모습을 드러내며 축복을 내립니다. 놀랍게도 이 전통은 힌두교도와 불교도 모두에게 존중받고 있어 네팔의 종교적 화합의 드문 사례가 됩니다. 그러나 영적 의미에도 불구하고 쿠마리는 임기가 끝나면 결국 평범한 삶으로 돌아가야 하며 이는 아동 권리와 현대 사회에서의 재통합에 대한 지속적인 논쟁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논란이 있든 없든 쿠마리는 여전히 세계에서 마지막으로 남은 살아있는 종교적 상징 중 하나로 네팔의 신비로운 깊이와 문화적 독창성을 강조합니다. 일부 다처제와 일부 다남제, 결혼이 생존 전략이 될 때 농사, 목축, 그리고 험난한 지형 속에서 생존이 삶의 중심이 되는 네팔의 외딴 상한 마을에서는 결혼이 단순히 사랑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생존과 공동체 조직을 위한 전략입니다. 그래서 일부 지역에서는 지역적 필요에 맞춰 일부 다남제 한 여성이 여러 남편을 두는 형태와 일부 다처제 한 남성이 여러 아내를 두는 형태가 여전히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일부 히말라야 마을에서는 한 여성이 두세 명의 형제와 결혼하기도 합니다. 이는 토지 분할을 방지하고 농사, 가축 방목, 가사일을 위한 충분한 인력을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반대로 다른 지역에서는 한 남성, 남성이 여러 더 아내를 두고 각 아내가 요리, 자녀 양육, 농사, 밭일 등 특정 역할을 맡습니다.
이러한 결혼 형태는 욕망이나 지위 때문이 아니라 경제적 필요와 지속 가능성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다소 이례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세대를 거쳐 유지되어 온 이 관습은 극한 환경에 적응해온 인간의 놀라운 지혜를 보여줍니다. 네팔, 하늘과 땅 사이의 신성한 땅. 네팔은 단순한 나라가 아닙니다. 독립성, 회복력, 그리고 문화적 주권의 드문 상징입니다. 인도와 중국이라는 거대한 이웃들에 둘러싸여 있으면서도 네팔은 한 번도 식민 지배를 받지 않았으며 덕분에 영적 전통, 언어, 그리고 건축 유산을 가장 순수한 형태로 보존할 수 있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높은 열 개 산 중 여덟 개가 자리한 네팔은 전설적인 에베레스트산, 사가르마타, 현지에서는 하늘의 이마라 불리는 을 포함해 히말라야의 중심부에 위치합니다. 이곳은 등반가들뿐만 아니라 고요한 영적 힘에 이끌리는 순례자와 구도자들도 끌어들입니다. 네팔 국기만 봐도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계에서 유일한 비직사각형 국기로 히말라야와 네팔의 두 주요 종교, 힌두교와 불교를 상징하는 두 개의 삼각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순한 디자인 특징이 아니라 이 국기는 네팔의 지리, 정신, 그리고 국가 정체성에서의 독특함을 상징합니다. 끊임없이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도 네팔은 문화적 요새로서 굳건히 서 있으며 전통, 신앙, 자연이 조화를 이루는 곳입니다. 이는 변함없는 신념, 자존심, 그리고 평화의 가치를 강력하게 일깨워, 정처에 일깨워줍니다. 네팔은 단순한 여행지가 아닙니다. 살아있는 여신, 모서리가 없는 국기, 열네 가지 요리의 결혼식, 그리고 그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나머지 경이로움들을 탐험할 준비가 되셨나요?